유튜브 스튜디오에 가면은 채널 대시보드 있고 밑에 분석이 있습니다. 분석을 누르시면 이렇게 개요가 나오죠. 개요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 개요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개요를 충분히 활용하신다면 유튜브 활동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여기에는 총 4가지가 있는데 조회수가 있고, 먼저 여기 해당 기간이 있죠. 지난 28일간 요 분석을 해준 겁니다. 요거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 형태의 분석 날짜별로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것도 참조하시고, 여기 보시면 조회수가 있고 시청시간이 있고 자기 구독자, 그 다음에 예상 수익이 있습니다. 요게 그래프 형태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동영상별로 저 순위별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최고 많이 조회수가 된 거, 이렇게 순위가 이렇게 돼